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봄인지 겨울인지 분간이 안 갑니다. 예. 낮에는 봄도 아니고 낮에는 여름 같고요. 어, 밤에는 기온이 극하게 떨어져 가지고 아침녁 되면, 예, 영하입니다. 영하. 자, 이제 뭐 제가 저번 주 저번 주 저번 주부터 한 주 지나면 온화한 봄, 온화한 봄 이랬는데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날씨라는 게 이러다 또 확 더워질지. 예. 자, 근데 또 내일 뭐 기온차는, 예, 확실하게 낮과 밤의 기온차가 급격히 떨어지는 한절기인데, 어, 비 소식, 예, 내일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예, 이런 날씨에 비 맞았다, 뭐 방수 기능이 안 되는, 발수 기능이 없는, 예, 일반 뭐 우리 뭐 비 맞고 가만히 있을 사람 아무도 없겠지만은 이런 날 비 맞는 건 치명타입니다. 예. 자, 뭐 낚시복 제가 꾸준히 계속 추천드렸는데 정말 다 가성비가 좋은 낚시복들입니다. 예, 얘는 지금 앞에 이제 방수, 예, 내, 제가 내수압, 투수압 뭐 요런 거 이제 하면서 방수를 했는데, 어, 얘 지금 발수, 발수도가 지금 악, 악건이다. 발수. 예. 방수하고 발수가 약간 따, 뜻이 틀려요. 예. 제가 이제 발수, 방수, 이 판매자분들도 제가 뭐 등산 자켓 같은 거, 예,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 이렇게 보면은 발수, 예, 그리고 방수 이렇게 좀 구분 지어 놓은 판매자분 계시고요. 아니면 그냥, 예, 발수도 그냥 방수, 예, 같이 그냥 이렇게 묶어버리는 게 있는데 조금 엄밀히 따지면 좀 틀려요. 예, 방수, 발수가. 예, 발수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유리창에, 유리창에 그냥 물방울 튕겨내는, 예, 우리 방, 발수제 쓰죠. 유리창에, 예, 그 묻지 말라고 습기 차지 말라고 또 발수 코팅하고, 예, 튕겨내는 거라 보시면 돼요. 물방울. 예. 자, 그게 기능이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 예, 얘가 지금, 어, 성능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성능 보고 깜짝 놀랐고, 지금 이십 알아이, 예, 이십 알아이 삼 급이라고 지금 돼 있는데, 어, 이게 지금 일반적인 발수, 이 가격이 뭐 이 자켓의 기능이 지금 이십 알아이 삼 급의 내구 발수라는 거, 지금 여기, 여기도 지금 제가 볼 때 지금 번역기 그냥 돌려가지고 좀 말이 좀 이상하죠. 조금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제 판 구매하시는 분들 보라고 이렇게 좀 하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 번역기를 그냥 그대로 돌려갖고 좀 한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이제 이십 알아이 삼 급 내구 발수 정도 되면은 그래도 하-, 상하이 세트 한 벌에 보통 십만 원 갑니다. 아, 십만 원이 넘어가요. 베이직 슈트 같은데 이제 많이 적용은 되는데, 어, 여기 레인 슈트의 투습, 예, 대고평의 버튼 조정 기능이 있는 레인, 레인 슈트 투습 모델이 됩니다. 이 제가 볼 때 좀 어색하죠. 예, 여기 좀 번역기를 돌린 것 같아요. 예, 제품 상태에다가. 예, 제가 뭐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은 똑같은 이십 알아이급, 예, 이십 알아이급 여기 지금 가격 추세가 지금 십삼만 원에다가 지금 현재 팔만 원. 자켓 하나입니다. 여기 여기 지금 아까 방금 본 낚시복이 아니고 보통 자켓 하나 이제 최저가, 제가 최저가로 잡았어요. 일부러 비싼 거 안 잡고. 비싼 건 지금 한 벌에 십만 원인데, 요 미즈노, 예, 미즈노 요거 똑같은 이십 알아이, 예, 내구 발수, 예, 이십 알아이 미즈노 게 보통 요런 게 이제 한 팔만 원 정도 합니다. 무료 배송. 예, 팔만 원. 예, 요 자켓. 뭐 자켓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이제 레인 자켓류기 때문에 이런 거 자켓 한 벌에 그냥 팔만 원 정도 떨어집니다. 그냥. 예. 이십 알아이급. 예. 발수에 있어서는 정, 정말 발군이죠. 발수에 있어 가지고는. 여기도 이제 배면에 야간 시인성 높임 반사 테이핑, 예, ventilation, 예, 파이팅부 ventilation. Ventilation부라 하면은 이제 뭐 겹쳐 가지고 안에 이제 통풍구 같은 거 맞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 어, 겹쳐 가지고 뭐 투습도, 예, 일반적으로 이, 이 원단 가지고는 투습력을 갖다가 완전히 향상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예, ventilation 구조, 여기 반사판 하면서 벤-, ventilation 구조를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한 것 같아요. 예. 이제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 원단 자체가 그냥, 예, 이십 알아이라는 거, 예, 발수. 뭐 다이와 시마노에서 이렇게 출시하다면 제가 가격을 뭐 제가 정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고요. 요것만으로도 충분하고, 예, 배면의 시인성, ventilation 구조, 뭐 이 정도면 뭐 안전하고 쾌적하죠. 예. 뭐 비가 내리는 거 여기 지금 사진에 보듯이 이렇게 방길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예, 거의 옷 자체가 가볍고, 예. 옷 원단 자체가 상당히 또 가볍고, 예. 이렇게 비가 오니까 지금 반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충분히 이렇게 가능하다고 보고. 뭐 지금 뭐 여기 지금 삼만 사천 원에 똑같아요. 여기도 지금 뭐 사엘, 쓰리엘, 뭐 삼만 원대, 삼만 원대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자켓 하나가 아까 전에 제가 그 최저가로, 예, 팔만 원인데 최고가는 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예, 자켓 하나가. 예, 지금 상하의 세트 하나에 삼만 원. 정말 가성비 좋게 정말, 예, 저렴하게 나온 요 가격 삼만 원이라는 돈이 작은 돈이 아니고 지금 이 낚시복의 성능에 버금가는 금액으로 환산하자 치면은 정말 저렴하게 나온 옷이고요. 사이즈표 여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사이즈 묻는 분이 계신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굳이 한 치수 크게 주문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 신장하고 둘레, 몸통 둘레, 그리고 하의 같은 거, 가슴 둘레 이런 거 다 보시고요. 평소 내가 입는 사이즈 그대로 착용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같은 경우 우리가 춥다고 막 내피 입고 내복 여러 개 입고 지금 뭐 밤간, 밤낚시 같은 경우 약간 그럴 수가 있는데 점차적으로 이제 우리가 안에 입는 뭐 이너웨어 같은 게 줄어들죠. 예, 그게 지금 같은 경우는 굳이 막 한 치수 크게 해서 헐, 뭐 헐렁하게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되고요. 이 옷 자체만으로 제 사이즈 구매하셔도 편안하게 액션이라든지 이런 게 충분히 됩니다. 네이비 같은 경우 지금 전 사이즈가 다 있으니까 레드는 좀 빠졌네. 예.
필요하신 분들 그냥 요거 낚시복, 네, 낚시복 에이에스 칠천백 치시고요. 어, 지금 뭐 에이에스 칠천백 치시면 여기 보시면 뭐 삼만 오천 원, 예, 삼만 팔천 원, 뭐 삼만 원대까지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예. 쭉 지금 최저가부터 이렇게 쭉 낮은 가격 순으로 올라오다 보면은, 예, 지금 뭐 삼만 오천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뭐 십일 번가부터 시작되니까 여기 지금 여러 가지 사이트 가격 다 비슷해요. 예, 뭐 인터파크, 롯데, 쿠팡, 에프원, 뭐 십일 번가, 에프원부터는 좀 가격이 높아지고요. 에프원이 아마 제일 비쌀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 한해가지고 사이트 뭐 할인 같은 거 최대한 받을 수 있는 곳에서, 예, 더 받으시고요. 삼만 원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일 오후부터 또 비가 온다고 되어 있는데 매주 비입니다. 예, 그래도 이제 주말 겹쳐서 안 오는 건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가지고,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